짱구야. 복미선에게 프로포즈를 할까 해요. 프로포즈할 장소는 어디가 좋을까요? 옷은 갈아입고 가는 게 좋겠죠? 그나저나 프로포즈는 어느 타이밍에 해야 할지 복미선이 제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지금 하고 신호를 보내주세요. 그럼 프로포즈하고 올게요. 여기 앉을까?
응, 좋아.
예쁘네.
예쁘다.
네가
흑곰도 여기 온댔는데.
응, 그래? 네가 더 예뻐.
오호호, 고마워.
실은 할 얘기가 있어.
뭔데?
나랑 결혼해줄래?
응, 좋아.
덕분에 프로포즈에 성공했어요. 감사의 표시로 이걸 드릴게요. 그럼 결혼식을 하고 올게요.
자유의 여신상입니다.
하나, 둘, 김치.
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서 본 경치입니다.
하나, 둘, 김치.
센트럴 파크입니다.
하나, 둘, 김치.
아, 정말 즐거웠어요. 선물을 사왔어요. 앞으로도 우리 부부와 친하게 지내요.
뉴스 속보입니다. 앵무섬에 주택지가 조성되었습니다. 이 주택지는 결혼을 해서 새로운 가정을 이룬 부부가 단독주택을 짓는 장소입니다. 행복한 가족이 많이 모여 사는 활기찬 주택지로 발전하기를 바랍니다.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치겠습니다. 홍미선이 전해드렸습니다.
뉴스 속보입니다. 앵무섬의 주민은 이 섬에 얼마나 만족하며 생활할까요? 훈씨는 이 개인적인 궁금증을 해소하고자 모든 주민에게 직접 앙케트를 받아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결과는 생활 만족도라는 수치로 웹 화면과 아파트 관리실에 공개되었습니다. 수치가 클수록 주민들이 이 섬에 만족하고 있음을 나타낸다고 합니다. 생활 만족도를 발표한 훈이씨는 생활 만족도 결과를 계기로 이 섬이 살기 좋아진다면 더 바랄 게 없다라고 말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수치는 주민의 수와 만족도에 따라 변한다고 합니다. 생활 만족도는 매일 업데이트되므로 가끔 확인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. 이상으로 뉴스 속보를 마치겠습니다. 권지용이 전해드렸습니다.